내 취향 저격.
사랑한다.
얘기해서 뭐해?
흔들어 먼저 퍼가. 지금 음악이 너다.
그냥
이게 동기.
그냥 같이 하자.
그래, 같이 먹자.
야, 우리 짠하자.
그래. 하나, 둘, 셋. 사랑해. 사랑해.
내가 많이 찍으면 되겠다.
찍어줘? 야, 내가 막 혼자 할 수 있어. 누가 찍어주는 것처럼. 자, 내가 많이 야, 나 모양 웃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각 좀 뽑아.
각을 어떻게 뽑아? 각도기. 야, 이거 보라색, 이거 핑크 예쁘다. 야, 불은? 사진 사진. 나 사진 찍을게.
조금만 비켜주세요.
예쁜 표정, 예쁜 표정. 야,
카메라 가운데 올래? 유진아?
그래, 그래. 근데 이거 약간 어두운 배경으로 이렇게 했어요.
야, 안 어두워.
야, 너가 그 밝아.
이?
미안. 귀여워.
축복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드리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빠가사리 저거 진짜.
그러면
봐봐.
왔어, 왔어, 왔어. 야, 얘들아.
이것도 귀여워.
봐봐.
멀리 해야지. 어, 트름하지 말고.
귀여워.
야, 근데 이거 대박이다. 이거
야, 나 나와? 나 안 나와? 아, 부러워.
고마워요. 고마워.
그냥? 뭐야, 뭐야.
왜? 야, 사진 찍어야
아니야.
야, 유치원 때 보면 뽀뽀하는
오한들이 여기 와야 돼, 지금.
야, 그래.
뽀뽀 타임. 뽀뽀 한 번씩 하고 와야 돼.
밖에서 우리 뭐 하나?
야, 여기가 예쁘다.
나 이쪽에서 줄 거야. 내 각도 이쪽이니까. 각도 2.
아, 어떡했어.
자, 열어주세요.
야, 맨투맨이야.
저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되는 거야?
연기야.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작년에 이었던 옷 선물을 받았어.
하지 마. 제발. 안 돼, 아니, 이건 아니야.
아니야? 남친한테 잘하잖아.
그러니까. 빨리 해.
각도 2. 그 다음.
타자 기다리는 게 더 웃겨. 그냥 문선에 가. 문선아 빨리 가. 자.
오, 얘 개 가식. 아, 지가 시켰다.
얼굴 빨개졌다고.
뭘 얼굴 빨개져.
야, 눈깔.
얘 진짜 했어.
안 했어, 씨.
괜찮아.
고마워. 야, 이제 풀 장착해야지 친구들이 준 거. 안녕하세요, 오미자 여러분. 오드리예요.
아, 지금 5분 전.
정말 오랜만이죠? 일단 죄송하고요.
사과해.
사과해.
죄송하고요. 제가 오늘 생일이 맞았어요.
와.
그래서 친구들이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선물을 준비해 주어서 선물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와우.
자, 일단 서희가 준 타미, 야 뭐야?
힐피거.
모자가 지금 전쟁이 났는지 총 맞은 것처럼.
확대, 확대.
그니까 딱 거기.
정말 보기만 해도 제 스타일인데
그러니까요. 전 저런 색깔 안 입어요.
제 취향을 반영한 그런 컬러입니다.
맞아요.
취향 저격.
취향 저격 내 취향 저격 아라비안 로드 느낌이
양저겨.
아, 창피해.
와. 취향 저격. 사이즈 작을 것 같아요. 이리 와.
응.
사이즈 몇인데?
사이즈 S인가?
야, 얘 라지야. 아, 아니네.
아니야. 어, 다행이다.
귀여워.
얼굴이 샀다.
고마워. 진짜 얼굴이 살았다. 너는 내 취향 저격. 두 번째, 우리 문선이가 준.
이거였다.
어머.
코랄색 예뻐 아마.
오.
제 영어 못 읽어서 그러는 거야.
야, 이거 뭐야? 야, 빨리.
어반디케이.
립 틴트래요.
어반디케이의 립 틴트. 자, 이제 우리 예림이가 준.
자, 읽어보세요, 그 영어.
내가 브랜드 알못이야.
야, 나 외울 거야. 브랜드 알못.
왜 말 못해? 입 없어?
띠브레노.
예.
띠브레노 내가 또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모르잖아요, 모르잖아요.
<laughs> 어떡해?
애용하시는 건가 봐요.
이거 집에 몇 개 있죠. 오, 뭐가 수저 세트 같아요. 또 수저 세트를 또.
뭔가 키링 같은 거 같은데? 아니야?
나는 귀걸이, 목걸이.
지갑.
수저.
아, 저거 뭔지 알고. 사지.
사지.
뭐야?
오, 키링.
겉봐.
자, 뭘까요?
정답은 팬티. <laughs> 취향 저격. 와, 진짜 고급지네 갑자기.
너무 귀엽다.
야, 예쁘다.
야, 갑자기 퀄리티가 올라가는데?
그니까 저런 가죽은 쓰면 쓸수록 예뻐지잖아.
야, 이쁘다.
그니까.
아, 귀여워.
부시겠다, 부시겠어. 그니까.
뚜껑이 완전히 안 열리는.
장점이 있네요.
좋다. 확확. 감사히 잘 쓸게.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감사히 잘 쓸게. 그리고 이건 뭐야? 아디다스. I like Adidas. You know?
너 추리닝 바람에 딱이네. 거의 뭐 남자 신발.
취향 저격. 사이즈가 좀 커 보이는데?
교환하세요, 사이즈.
너 내 발 사이즈 어떻게 알았어?
너 40 아니야? 45?
야, 이쁘다.
편해.
야, 완전 이뻐.
야, 발목을 잡아줘.
우리가 지금 너 생필품 다 하나씩 챙겨줬어. 야, 예쁘네.
갑자기.
야, 너 좋네.
심쿵해.
야, 너무 야해.
얘들아, 나 고민이 있어.
뭔데?
내가 최근에 BTS에 빠졌잖아.
아미야, 너 아미?
아니야, 아니야.
암 왜?
그 방탄 빌보드.
야, 너 방귀 꼈어?
야이씨.
그래서 막
누구야?
나 옮겼어.
나 아니야. 난 안 나.
갑자기 냄새 확 났어.
눈폰이네. 방귀 놈이 성낸다더니.
그니까. 갑자기 냄새 확 났어.
아,
야, 완전
아, 이제 나. 이제 제대로 나.
야, 엄청 나. 무슨 그 피클 냄새 났고.
몰라. 너 왜 안 나?
참아봐. 영상에 사람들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관심 없어. 당신 좀만 참아주면 안 돼?
티켓팅 해도 안 돼. 너 두 자리, 아니 세 자리잖아.
왜 누구누구 안 돼?
서연이랑 서연이 썸남이랑
서연이 남자친구.
남친이야?
서연이 남친. 근데 그래서 그런데 같이 갈 사람 있니?
아니.
그래서 그런데 목요일 날 8시 티켓팅이야. 근데 내가 목요일 날 레슨 중이거든. 너네가 혹시 도와줄 수 있겠니?
아니.
아니야? 너네 참 확실한 애들이구나.
뭔 소리야 이거.
집에 컴퓨터 한 대씩 있잖아.
없는데?
혹시 딸깍 컴퓨터로 티켓팅 한 번만 도와줄 수 있겠니? 아니래. 참 확실해서 좋아. 이래서 내가 내 친구들을 좋아하는 거야. 우리 앞으로 화이팅 한번 하자.
갑자기?
위로 아래로 옆으로 하자 이렇게. 잔 조심해라. 진짜 잔 치워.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잔 조심해라.
진짜 너 때문에 고생한다.
I'm sorry.
왜?
야, I'm sorry 이런 거 하면은 다혜쌤이 또 내 구독자라고.
다혜쌤이 누구야?
영어 과외쌤.
영어 과외 다 했어?
아니?
몇 번 남았어?
두 번.
그냥 그만둬. <laughs> 그럼 한 달에 4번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한 달에 한 번 하지잖아.
아니, 두 달에 한 번.
영어를 왜 배우는 거야, 그러면?
대화하려고. <laughs> 영어 잘하고 싶어서. <laughs> Favorite. 옷이야. 그치?